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수정된 상품 대장을 셀링크를 통해서 스토어팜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요거는 이제 프리미엄 버전을 통해서 상품을 등록할 거기 때문에 상품관리 그리고 엑셀 일괄 등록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파일 선택, 자, 수정된 파일을 찾아서 등록. 자, 이렇게 되면은 수정된 상품의 대장이 이렇게 업로드가 되는 건데요. 이거는 이제 검수를 1차적으로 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반드시 밑에 등록 버튼을 클릭을 해 주셔야만 합니다. 등록. 그럼 상품이 이렇게 내 상품 대장으로 업로드가 됐습니다. 자, 이거에는 이미 카테고리와 상품명과 검색 태그가 수정이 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도로 굳이 수정 보시지 않으셔도 되는데, 혹시라도 약간 수정을 더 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S 스토어팜인데요. 요거만 펼쳐놓고서 그 다음에 카테고리를 펼쳐보기를 해서 카테고리 내지는 상품명 혹은 태그를 별도로 추가적인 수정을 하셔도 됩니다. 자, 별도로 이제 수정이 할 게 없다라는 가정하에 등록관리, 마켓 등록에서 모든 상품에서 자체 상품을 클릭을 하고 오늘 등록 일자 금일을 체크합니다. 검색하면은 오늘 업로드한 43개의 상품이 보여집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맨 상단에 있는 모든 검색 상품인가 선택 상품인가 라는 건데요. 자, 다시 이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은 최대 수량은 500개까지 리스트를 열어볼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끔씩 1000개, 2000개 등록할 때는 4번을 등록을 해야 되냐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건 아니고 모든 검색 상품이라고 체크를 하시게 되면은 검색되어 있는 게 예를 들어서 10,000개가 있을 때 그 중에 1차적으로 최대 등록할 수 있는 수량은 5,000개입니다. 그래서 5,000개를 먼저 등록하고 그 다음에 또 나머지 5,000개, 5,000개, 5,000개 단위로 등록할 수 있는 게 바로 모든 검색 상품을 체크했을 때입니다. 선택 상품을 체크하게 되면 당연히 체크가 되어 있는 지금 현재 43개만 등록이 되는 겁니다. 자, 지금은 수량이 적기 때문에 모든 검색 상품이든 선택 상품이든 상관없이 자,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스토어팜을 선택하고 아이디를 선택하고 등록할 세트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혹시 모르게 식품류들이라든가 화장품류가 있을 경우에는 유효일자를 반드시 기재를 해야 되기 때문에요. 요거를 체크를 해주시는 게 어떤 상품을 어떤 군을 등록하시든 그래도 혹시나 하는 그런 예비 차원에서 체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혹시 어린이 용품이 있을 경우에는 어린이 용품 인증 잠금을 체크를 해주시고 제조일자도 마찬가지로 체크를 해주셔야만 합니다. 최근에 스토어팜이 이런 부분이 조금 더 까다롭게 변경이 됐기 때문입니다. 제조일자 선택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언제부터 이게 제조가 됐느냐를 체크하는 거기 때문에 금일을 체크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 밑으로 연수가 더 되는 것들을 체크하셔도 상관없긴 한데 통상은 제조일자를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은 임의적으로 넣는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에 있는 이 기능적인 부분에서 잠깐 설명을 드린다면 태그 금지어 설정 같은 경우는 여기에 해당되는 단어들이 태그에 있을 때는 빼고 등록을 한다는 뜻입니다. 근데 최근에는 조금 스토어팜에서도 기능이 바뀌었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두셔도 괜찮고 혹은 그냥 금지어 모두 삭제하고 저장 누르신 다음에 등록을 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예, 만약에 볼펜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다면은 태그 금지어에 볼펜이 있을 때는 그 단어를 빼고 등록하는 건데 지금은 바뀐 기능에 의해서 볼펜이라는 단어가 만약에 태그에 들어가 있다 라고 하더라도 이 키워드는 패스하고서 등록을 정상적으로 하기 때문에 있던 없던 큰 차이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켓 상품 등록을 클릭하고 예 눌러주시면은 작동 눌러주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순차적으로 등록이 되는 건데요. 자, 여기에서 하나부터 5개까지가 있는데 메모리가 충분하다라고 한다면 5개부터 바로 시작이 되는 거고 어떤 경우는 3개 혹은 2개로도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컴퓨터가 확보되어 있는 메모리 상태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권장하고 있는 거는 메모리 최소 4기가 이지만은 업무 효율화를 위해서는 메모리가 8기가 이상이기를 좀 많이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등록할 수 있는 수량뿐만 아니라 속도적인 부분도 많이 빠르기 때문에 참고적으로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만 하면은 상품 등록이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